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사 장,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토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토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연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밤중을 지나고 새벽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반석 위에 터를 닦고 집을 지음같이 비가 오고 물이 난다 할지라도 바람이 부딪힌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아니하는 그 반석 위에서 안전하게 거하게 하옵소서. 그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여 우리가 그 말씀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모래 위에 집을 지어 비가 오고 바람 불 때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환난이 오거나 어떠한 시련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 의지하여 살아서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복음을 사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살아가려고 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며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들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힘을 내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한 한 그 족속, 어, 융통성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레갑 사람들이죠. 레갑 사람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레갑 사람들을 집에 데려다가 그들에게 여호와의 집 방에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어, 그들은 선조 때부터 늘 그 선조의 말씀을 지키며 정, 전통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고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레갑 사람들을 데려다가 여호와의 집 한 방에 데려다가 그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레갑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초청합니다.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 여기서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선지자 예레미야하고는 동명이인입니다. 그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지금 여호와의 집에 데리고 갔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데리고 가서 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의 방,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의 방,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은 그때 당시에는 예언자를 말합니다. 예언자. 그리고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안에 고관들의 방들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들의 방이 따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한마디로 어, 중요한 사람들이 늘 성전에 가면 어, 거기에 차지하고 있는 그러한 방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교회를 오면 어, 교회에도 이제 큰 교회들은 어, 당회원들이 지내는 장로님들이 거하는 어, 쉴 수 있는 그러한 방이 있습니다. 어, 저희 교회는 작기 때문에 그런 방이 없지만은 어, 장로님들만 따로 쉴 수 있는 휴식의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이 그곳에서 어, 쉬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교회 여러 가지 업무들을 보내며 예, 돌아보면서 하루 종일 예, 그곳에서 보내게 되는 어, 그러한 곳이죠. 한마디로 봉사자들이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신도들이 오면 그 장로님 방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거죠.
왠지 들어가면 무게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쉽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의 집이라, 하나님 사람 아들들의 방이라 라는 말은 그 예언자들이 거하는 방이기 때문에 이곳은 일반 사람들이 쉽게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레갑 족속들을 데리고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것도 그냥 단순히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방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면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가 있고 술잔들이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포도주만 있었겠습니까? 포도주와 함께 더불어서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음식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예레미야가 술잔을 따라주면서 포도주를 마시라, 너희들 마음껏, 오늘은 너희들 마음껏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 레갑 사람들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아니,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사람들을 초청해서 그것도 아주 뭐 고관 대작들이 있는 그 방 옆에 일반 사람들이 다 들어가 보기에 쉽지 않은 그러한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러한 곳에 와서 마음껏 마시라고 하는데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이런 것이죠. 어, 우리 그 뭐 여러 사람들이, 종교인들도 마찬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이 청와대에 초청해서 어, 이게 여러 어, 뭐 초청해가지고 잔치를 베푸는, 식사를 하는 어, 그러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느닷없이 이제 저 시골에 있는 어, 사람들을 초청해가지고 청와대에 초청해서 당신들 마음껏 먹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이 음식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이렇게 명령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선조 요나답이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의 소유도 하지 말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이 이야기를 이 레갑 사람들은 이백 년 넘게 지켜왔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답이 살았던 때가 이들 지금 이 사람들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전에 이백 년 넘게 사람이거든요. 요나답이 살았을 때가 어떤 때냐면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나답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여호나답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의 시대는 어떠했느냐면 바알 종교가 그 이스라엘과 예루, 예루살렘 전역을 뒤덮고 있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온통 세상이 바알 종교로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알 종교와 혼합으로, 혼합해서 변질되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시대. 그러한 시대에 오늘 요나답은 그 후손들에게 이렇게 명령했던 것입니다. 너희들은 영원토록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의 소유도 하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포도주를 마신다라는 것은 쾌락을 누린다라는 말이지요. 그죠? 향락을 누린다라는 말입니다. 집을 짓는다라는 말은 자기의 재산을 불려나간다라는 말입니다. 파종을 한다라는 것은 이게 음식의 욕심을 채워나간다라는 말입니다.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다라는 것은 미래를 위해서 저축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것은 세상을 살아가면 누구나가 다 해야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레갑 족속들은 이백 년 넘게 이것을 하지 않고 살아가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집을 짓지 아니하고 파종도 살지, 파종도 하지 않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않으면 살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집을 소유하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저축도 하지 아니하고 보험도 들지 아니하고 뭐 이렇게 하면 이 세상에서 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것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단지 풍족하게 무언가를 누리며 살아가지 않고 풍족하게 화려하게 살지 않았을 뿐이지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은 그 선조들의 유언을 받들어서 끝까지 유목 생활을 하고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았던 그러한 모습을 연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때 어떠했습니까? 그들의 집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파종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포도원을 소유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포도주를 마시며 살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광야에 사십 년을 어떻게 살았습니까? 오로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먹으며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레갑 사람들도 평생 동안 이렇게 살면서 어떻게 사느냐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대로, 세상의 욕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대로, 정치적인 야망, 경제적인 야망, 이러한 양, 이러한 야망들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족속들, 그들이 바로 레갑 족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보기에는 참 융통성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융통성이 없는 사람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불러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라고 예레미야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치적인 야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경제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마다 더 많이 취하려고 하고 더 많이 갈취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어제 말씀을 보았던 것처럼 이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노예들을 다, 우리가 데리고 있는 노비들을 다 해방시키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조금 이렇게 문제가 풀어지니까 다시 그 노예들을 붙잡아 가지고 자기 집에 노비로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이었던 것입니다. 욕심을 내려놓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욕망 덩어리, 욕망 덩어리. 세상 사람들이 욕망 덩어리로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때에 그 욕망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들. 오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사람들도 있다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소개하는 것이 레갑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레갑 족속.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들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해라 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도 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온통 세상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속에 우리들도 있는 것이죠. 아니라고 말하지만은 우리 나름대로 세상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세계적인, 세상적인 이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기도 합니다. 미래를 위해서 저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그냥 하나님이 주어지는 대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지금도 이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대판 레갑 족속들도 있다라는 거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고 세상의 욕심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을 뿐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들어서 이런 사람도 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도 있다라고 자랑할 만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러한 레갑 족속들, 광야의 유목 생활을 하는 이 레갑 족속들, 그래서 늘 이 광야를 떠돌아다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을 때 목자들의 이 레갑 족속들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자들, 이 땅에 메시아가 탄생했을 때 그 메시아 아기 예수를 환영할 수 있는, 알아보고 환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레갑 족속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본이 되고 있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세상의 본이 되고 있니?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세상의 자랑거리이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의 자랑거리이기를 기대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들의 행동, 여러분들의 언어, 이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 보시기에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봐라, 저 사람도 있다, 저런 사람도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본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러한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알지 못하는 혼돈 속에 있습니다. 세상에 이기심과 욕망들이 가득 차 있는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다라는 것이 참으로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성경대로만 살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레갑 족속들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믿음을 고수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자랑하며 예레미야에게 소개하고 그들을 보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러한 레갑 족속처럼 세상의 향락에 빠져들지 않고 세상의 유행에 빠져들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모든 연약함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